저기 있고.
예, 직진하시면 돼요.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여기.
네.
도로 따라가시는 게, 밀타가 맞잖아. 아, 밀타 내렸겠나, 아까?
예, 내렸을 것 같아요.
어, 지금 한 두 명 내려간 것 같아.
나 차 있습니다. 내려. 저 다시 하다. 나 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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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려달라고.
어디,
<laughs> 다시 했잖아. 내려줘.
빨리 내리시면 안 돼요.
<laughs> 나 살아났.
근데 고스포님도 운전 장난 아닌데.
<laughs> 이시명님 오셨어.
근데 고스포님도 운전 별로였던 것 같은데.
아, 저는 잘합니다. 운전은.
상대적으로. <laughs>
누구 피가 더 까여서 가나 보자.
뭐 이런 거 갖고 우리 얘기를 하고 있어.
아,
<laughs> 무사히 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무사하게, 무사하게, 안전하게.
어, 여기 털렸어, 여기 털렸어, 여기 털렸어.
가운데네.
여기 털렸어요, 고스포님.
어?
네.
네.
그러면은 빨리 지나가야겠네.
네네, 빨리 지나가셔야 돼요. 거기 털렸어요. 문 열려있어.
아, 저는 가다가 고라이도 할 생각이었습니다.
아,
<laughs>
<laughs>
주변 잘 살펴야겠다.
리포가 딱 가운데네.
중간에 프리즌 조심해라, 데터야. 아, 아예 꼭 꼬라박지 않겠지?
옆에 버기. 저기 쉘터 쪽으로 가요.
아, 달리는 버기요?
예, 달리는 버기.
저거는 아마 총 없을 거야, 저건.
네, 총은 우리랑 똑같을 것 같아요.
아, 쟤도 없을 것 같아요.
쟤네 프리즌 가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나한테 하는 말인 줄 알았다.
네.
달리는 거기.
<laughs>
<laughs> 저 말고 또 있나봐.
저 총 어딘가 하길래 나 죽인 줄 알았다.
말이 안 되잖아. <laughs>
<laughs>
앞으로 1km 리퍼브카까지.
리퍼브카 다리 좋네요, 이거.
어, 다시아 있다.
응, 좋아.
네, 괜찮아.
아시아. 삼토바이보다
오토바이도 있네.
어휴,
여기는 털렸나?
버기도 있네.
사람 있을 경우에는 여기 빨핑으로 가죠. 만약에 사람 빨핑도 괜찮더라고요.
네.
없겠지?
내리시죠, 형님.
네, 감사합니다. 문 열렸나? 어? 뭐야?
다시 대형,
뭐야?
응?
아,
배 운전 못 하시는 걸로.
어,
<laughs>
총 맞은 줄 아네. 일단 안 털린 것 같아.
안 털렸어, 안 털렸어.
일단 안 털렸어.
아, 이거 이렇게 서열이 정리되나요?
<laughs>
<laughs>
제일 안전운전은 나 아니야?
사실 내가 몇 번 당한 게 있어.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서 내가 운전은 제일 나은 것 같아. <laughs> 이 사람들 무서워. <laughs>
어?
아, 의료용 키트.
설마 비행기?
벌써?
아, 아니네. 아, 안 온다. 아, 아쉽다. 가운데라서 나무 기대했는데.
<laughs>
아, 저는 M4 먹었습니다.
오.
오, 일용 키트. 사이가 필요하신 분?
여기 밀타 파워에 쓰네.
난 사이가는 안 쓰는데. 전술개 머리탄.
요새 저 사이가 안 써요.
별론 것 같아요.
사이가 진짜 별로야.
오, 레드 도트 되게 많이 나.
미니,
레드 도트을 많이 챙겨놓겠습니다. 뭐, 나,
초접근전 아니면 별로야.
맞아요.
맞아.
차라리 더블별이 훨씬 좋아요, 진짜.
예.
음.
아이씨.
야, 나 레드 도트 왜 이렇게 많지? 네 개인데 벌써? 레드 도트 부자야.
배고파.
SMG 좋은 게. 오, 수직 손잡이.
오, M16.
나이스.
SR 파트 좀 주워주세요.
네, 구할게요. 네.
오케이. M4 쓰신 분 계세요? 개말판 주워드려요?
개물판 저 있어요. 두 개 있어요. <laughs>
아, 벌써.
벡터에도 맞는 세팅들, 그 파츠들 많아요. 벡터 주 쓰시면 쓰세요.
네.
개머리판도 여분 있고.
더블배럴이 좋은.
SR 보정기. 스쿼드니까 수직 손잡이도 잔뜩 챙겨놔야지.
평화롭네요.
응.
너무 평화로우니까 불안하네.
이게 처음부터 올 리가 없지, 이쪽은.
하긴.
너무 멀어요, 사실.
네, <laughs> 진짜 멀어.
어, 어우,
아이가. 어우, 가프라이팬.
아, 뭐 이렇게
왜 안 와?
AK만 나오냐.
토미건이 좋다고?
어,
<laughs> 아, 그거 낚이지 마세요.
누가 그러지?
<laughs> 그거 그 사람들이 그냥 잘 쏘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겠죠?
근데 나도 토미건으로 킬 먹긴 했어, 이번에. 좋다고 해서 써봤는데.
토미건이 그게 없어.
그거,
레이더티 안 달려.
어, 맞아.
M16이다. M4 버리고 M16으로 바꿔야지.
이게 좋고.
M4 쓰실 분?
그러니까 완전 초반용이지.
M4?
아, 그냥 쓸까?
어, 나 M4.
M4 쓸래?
어,
그래, 이거 파츠 달아갖고 내려놓을게. 여기
찍어줘.
미니 필요하신 분?
어, 쓸까?
미니도 있는데?
여기 미니 있어요.
어떡하지?
저는 M4.
저는 카구팔을 쓸게요.
M4 여기로 와.
어?
달아.
어?
M4 수직 손잡이랑 개머리판 달아놨다.
아직 그 카구팔이 없단 말이야? 어, 이런.
여기 오라고, 여기.
어, 알았어.
알겠지?
뭐지?
어, 카고팔 하나씩 다 있지 않아요?
탄은 있지? 탄은 있지? 5탄은 있지?
어, 옷 하나도 없어.
아, 5탄 하나도 없어. 아, 탄은 내가 줄게. 혹시나 네가 못 올까봐.
음.
아, 지금 왔어?
아, 아직도 카고팔이 없단 말이야?
여기 2층, 2층.
아, 진짜.
아, 진짜.
지금 떨궈놔야겠다. 잠깐만.
아직도 카고팔.
60발.
저분들 몇 킬 하나 봐야겠다.
파밍을 열심히 해야지.
저분들 몇 킬 하나 제가 꼭 셉니다.
아, 아직도 카고팔이 없다니, 참.
<laughs>
뭐야, must have item이었어?
미니 써야겠다, 이번 판은. 미니.
내가 찍어줬어, 미니 노란색에.
노랑이야?
어.
오.
M16 버리고 미니 써야지.
구상 왜 이렇게 많지? 신기하네. 조끼는 있지?
어?
경찰, 네, 그 조끼는 있지?
2렙 있습니다.
어.
너 M16 parts 얼마나 달려있어?
아, 다리.
내가 데킥 2개 줄게.
그래.
전술개머리판은 또 왜 이렇게 많지?
킥은 있습니다.
희한하네.
아, M16 full parts면은 그거 놔달라고.
풀 파츠는 아니고 데킥 2개 있어.
이렇게 두 개? 아니, 그럼 UMP 쓸게, 그냥.
경찰 조끼 2레벨, 2레벨 조끼, 2레벨 조끼 여기.
예, 있어.
SR parts 좀 주워주세요.
오, 뭐 주웠어?
네, SR 보정기 하나 있어.
어휴, 감사합니다. 그거만 있으면 돼요. 이거는.
나 그냥 UMP 쓸게.
UMP, SMG 소음기 드릴까요?
오,
네, 좋죠.
네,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붕대라도 주워야겠다.
하하하.
뭐야.
배율이 없는데? 이배율밖에 없어.
어? 그러면 카 쓰면 안 되겠네요. 저 4벨 있는데.
아니야, 이배율은 이배율 잘 맞춰.
<laughs>
<laughs>
나는 동체 시대를 갖고 있어서 잘 맞춰.
아, 이상하다.
과연? <laughs> 어우, 야, 우리 중심인데?
아, 탈락.
연료통은 필요 없겠다.
네, 되게 좋아요.
네, 연료통은 필요 없네요. 근데 여기로 몰려오겠다.
근데 여기 좀 모질라는데?
데킥 필요하신 분? 모자라요.
모자라?
네, 살짝 모자라요.
모자라요.
좀 위쪽 동네로.
저 AR 데킥 2개 챙겨놨어요.
그럼 저쪽 가야지.
오케이. 어, 가자.
다들 필요 없나 보네. AR 데킥.
어, 나 필요해.
버려야지.
AR 데킹턴 있어요.
필요
소형기, 보정기랑 소형기 있어요, AR?
없어요.
이런.
없어요. 됐어요.
이거 UMP, 아까 UMP 쓰신 분, UMP 쓰신 분?
여기.
저요.
혹시
네.
유로패스님인가 아니면
뭐냐.
전데 보정기랑 소음기랑 어떤 게 더 나을까요?
아, 소음기가 낫죠, SMG는.
UMP.
아, UMP, 예, 보정, 소음기가 낫죠.
그래요?
이거 반동 세지도 않고. 여기로 오세요, 여기.
아, 알겠습니다.
선물 주셔버려. 보정기 주세요, 보정기.
네네네.
보정기? 나 바닥에 버렸어.
여기. SR 보정기.
나이스.
Red dot 필요하세요, red dot? Red dot 필요하신 분.
혹시 이랩 뚜껑 보신
아니요, 저
저 하나 주세요.
분, 이랩 뚜껑 보신 분 없나?
홀로그램
저 차 타고 갑시다.
파밍을 더 해야겠죠?
어, 돼.
네, 좀 약한 것 같아요.
차고에 차 있어요, 일단.
여기,
어, 차 먹어.
그래요?
어,
그것도 타고 가자. 해안가도 다 타셨고.
저는
저희 빨핑 저기로 가자, 빨핑. 배율이 없네.
네.
저 구급상자 4개예요. 없으시면 나눠드릴게요. 최소 하나씩은 있어야 돼, 다들.
저 513.
예. 저는 의료용 키트 있어요.
그 있어야 돼. 구상 있어야 돼.
구상 하나.
차 소리. 구상 없으신 분, 하나라도 없으신 분.
나 하나 있어, 하나 있어.
데터던. 하나.
차가 어디 갔지?
가자.
오, 어이씨.
빨핑으로 가요.
뭐 하는 거야?
<laughs> 너 왜 아니 왜 뛰어왔어 일로.
<laughs>
이런 키트 먹고 두 개 먹어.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구상 두 개 먹어.
여기, 뭐야, 이거 원래 있었나?
아니 왜 나한테 칼을 안 주냐고.
아, 아, 진짜 이거,
<laughs>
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봐.
아, 이 건스포 운전 못 시키겠어.
<laughs> 와우.
쪼야, 이게 고의가 아니라 생각하니?
어?
<laughs>
<laughs>
오케이. 야, 너 이거 하나 받아가라, 근데.
네, 나 내려줘. 버기 타고 갈게.
구상 하나 가져가.
어, 오케이.
거기 어디 있어?
여기.
아 그래? 어?
어,
비행기 쪽 온다. 이거 각이다 각. 아 뭐냐? 아 뭔데? 아 뭐냐? 그거라 제발.
여기 스카.
따라도.
스카?
동진아, 여기 스카.
개머네.
어, 오케이.
갈아타버려. 이거 차 소리 다 아군 거예요?
어,
차가 되게 여러 대인 것 같아.
네, 여러 대예요.
아, 오케이. 네네. 빨리 와.
어, 여기 있나?
여기 M16도 있고 왜 이렇게 많아? 저 부엌에 있어, 부엌에. 부엌, 부엌. 여기 M16이고, 부엌, 부엌. 여기.
어, 여기가 부엌이구나.
SR parts 좀 주워주세요.
네.
아, 아무것도 없어.
아, UMP인데. 됐어. 더블 배럴 써야지. 오, 여기 M4 또 있네? 여기 왜,
아 M4 먹을까?
오. M4, M4 full parts, M4 full parts 아까 버려놨지, 동진아.
이런 키트 뭐야 이거?
어,
M4 저기 아래에 있어요.
아 이거 풀 파츠예요?
여기 1층에, 예, 풀 파츠예요.
아, 풀빠지 개머리판만 달렸을걸?
아, 뭐야. 아, 그래? 아, 딴 게 없네요.
그래요?
아까 다 버리고 왔는데. 수직 손잡이랑.
수직 손잡이 나 많이 있어.
아 그럼 안 쓰지 뭐.
나 많이 있어, 수직 손잡이.
괜찮아요. 여기 미니 14가 있습니다.
하긴 미니 있으면 뭐.
짱짱 미니 14.
미니 110.
아, 아까 다 버리지 말걸. <laughs>
아 괜찮아요. 미니 14 쓰면 돼요. 샷건이랑 더블 배럴이랑 미니 14라서 괜찮아요.
오케이.
다 먹었는데, 여기?
보정기랑 미니 14는 무건데 뭐.
여긴 다 먹었고, 맨션 가볼까요?
<laughs>
맨션
맨션은 지어?
여기 프라이팬 있습니다, 여기.
네.
어디, 어디?
네?
여기 이쪽 밑에 프라이팬. 나 있는 거.
맨션 가볼까?
찍었어, 찍어놨어.
맨션 갈래?
맨션?
아, 멀다. 안 먹어.
맨션 좀 그렇잖아.
바로 밑에 있잖아.
여기 어때?
맨션 어디 가게? 거기? 거기 맨션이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아니, 그 맨션에서 많이 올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
맨션 핫할 것 같아요.
그래?
근데 맨션보다는 그
아, 저 열려 있는 것 같아, 여기. 안 열렸다, 안 열렸다.
그래. 근데 나 안 태우고 갔어. 나 뛰어가고 있어 지금.
아니, 차 많아.
<laughs> 아, 차 많아?
어, 세대 있어, 세대.
다시야,
그래?
고지대가 좋지 않을까.
아니면 뭐 더 파밍 필요 없으면 여기 방어하는 것도 괜찮죠.
예, 여기 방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여기 방어하죠. 여기 전망 진짜 좋긴 해요. 여기로 와 다시.
아, 그래?
아무튼 제가 찍은 초록색, 아, 초록색은 별로구나. 맞아.
여기가 되게 좋긴 해요.
데터 있는 쪽이나.
근데 배율이 없어요.
여기는.
아, 없어요?
스코프가 없어.
아.
뭐 여기서 웬만한 거 다 보이긴 하는데.
뭐야, 뭐야.
창문 깬 거예요? 창문, 창문.
깜짝이야.
저 아래 잠깐 갔다 올까? 저기 배율 있으려나? 여기 배율.
아래 제가 다 털고 왔어요. 아, 거기요?
아, 그래요? 뭐, 네, 뭐 없어요?
빨간색 안 털었죠? 네.
그러니까 좀 갔다 올까?
데터 형 쪽은 없어요?
어, 애들 없어.
차 몰고 가야겠다. 같이 갔다 올래?
어?
뭐 그럼 같이 가요 그러면.
나 거의 털었어.
저도 갈게요.
아, 여기 뺏길까봐. 아, 그냥 같이 갈까? 네, 그러죠 뭐.
일조가 버티고 있겠죠 뭐.
내가 버티고 있을게.
<laughs>
두 명이 방어하고 여차하면 두 명이 바로 지원오면 되니까.
인자 믿어야지.
하...
예. 화끈한 정차.
털렸네.
아, 털렸어요? 어, 그럼 위험한 거 아니야? 털렸네?
예,
오씨, 생각도 못했는데? 저기 문이 닫혀있는 게 좀 찝찝하긴 해요.
갔죠 그냥. 털렸는데.
네, 가죠. 오, 생각도 못했네. 여기가 털려있을 줄이야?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 위에 안 털었다는 거는 맨션은 털었을 확률이 되게 높다는 소리죠.
맞네요. 맞네요. 맨션으로 갔겠네. 건물 두 개 방어하는 게 나을까요? 건물 하나에 두 명씩?
그러시죠.
여기 방어하죠. 저 생각해보니까 우리 여기도 안 갔죠?
아, 거기 소리 나.
아, 거기.
비행기 우리 머리 위로 지나가요?
어, 각이다. 아니, 그, 내려가야 되네. 대형 쪽 가야겠네요.
그러네.
아, 저, 맨션 쪽 차이네. 아, 애매하다, 저거 진짜.
못 먹을 것 같아요? 못 먹겠네.
뭐, 잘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공격적으로 플레이 되죠. 맨션 가기 전에 내리긴 하거든요.
그쵸. 가볼까요?
차 가지고.
가볼까?
차 가지고 엄폐물로 써야 되는데.
예.
아, 여기 다 터는데 배율이 없네.
산,
없다, 없다.
아, 맨션 쪽이긴 한데.
네, 싸워야 될 가능성도 높아요. 싸우면 되지. 갑시다. 너무 붙지 말고 근처 나무에 세우면 되죠.
갑시다.
동진아, 우리 저거 먹으러 간다.
어, 나도 갈게, 그러면. 그쪽. 맨션으로 가는 거야?
맨션 바로 옆이에요.
맨션 근처. 언덕 넘기 전에 내려주세요.
맨션 남쪽.
그 전에 내리세요. 내려주세요. 여기서 내려주세요.
나 여기 내려줘.
여기서. 오케이. 저 옆에 차고집도 좀 찝찝하거든요.
소리 난다.
어, 차 소리 들리는 것 같아.
남쪽인가? 남쪽에서 총소리 나나?
어, 나한테 쏘는 거야, 지금.
네, 남쪽에서 총소리 나요.
남쪽에서 계속 소리 나요, 남쪽.
쟤 나한테 쏘는 거야, 나한테.
오케이, 오케이. 먹으셨어요? 일단 맨션 쪽에 움직임이 없어요.
네,
수탄 좀 주시겠어요?
먹으셨어요? 먹으셨어요?
네.
예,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총격 받고 있거든요.
애들 어디 있는지 알아.
고고고.
어딨어, 애들?
애들.
저 2층 집 아니야? 남쪽? 2층 집 4개 묶음.
어, 여기, 여기. 파란색 쪽.
그럼 어디로 갈까요, 우리?
일단, 아, 너 내려가야 되네?
나 왔는데, 이미?
아, 여기 빨핑 보이나? 여기까지 내려가 버릴까? 아예? 프리즌인데.
아하,
느낌이. 이런데 팔각정이잖아, 이런데.
가볼까요, 빨간색?
아니면 그 뭐였지? 리포브카 그 동쪽 끝에 도로 있죠. 거기 타고 갈 수도 있죠.
여기.
거기서 산 타고 올라가죠. 네, 동쪽으로, 동쪽으로. 쭉 꺾어, 동쪽으로 꺾어.
이쪽. 노란색.
도로 타고 꺾어.
아, 애들 있을까봐.
애들 있다니까, 거기.
네.
그러니까 멀리 돌아서. 동쪽으로 해서 멀리 돌아서 간.
앞에, 차.
앞에.
쏴주세요, 쏴주세요, 쏴주세요.
쟤넨 위험할 텐데, 저거. 오. 동쪽 끝에 도로 타고 해갖고 여기 집 먹고.
쟤네 언덕 위로 올라간다.
여기서부터 산 타고 올라가거나 하면 될 것 같아. 다음 거 보고.
쟤네 내렸어요.
그냥 싸울 거야, 쟤네.
오, 네.
싸운다. 왜냐면 앞에 있거든.
언덕 위에 있는 애들.
어, 앞에 있거든.
아, 근데 배율이 없어.
한 나이스.
빨간색 집으로 가자.
7탄 있으신 분 계세요? 7탄?
7탄 나 있어.
7탄 전 없어요.
좀 주세요, 7탄 좀.
나도 좀 나눠줄게. 55발 있어.
바로 올라가게?
여기 먹어요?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빨간색 들어가는 거야?
응, 일단. 근데 도로가에 버기 있었거든요?
아,
도로가에 버기 있었어요. 문 열렸나? 샷건, 샷건.
혹시 이랩 뚜껑 보시면 말 좀 해주세요.
열게요.
네.
안 털린 것 같아요. 안 털렸어, 안 털렸어.
7탄 좀 주세요, 7탄.
오케이.
7탄이 없네, 여기.
나한테 와.
아, 동진이 형? 계시지?
여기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
구상 다 충분해요, 구상. 여긴 안 털렸는데? 아, 그래?
여기 문 열려있는데, 여기?
아, 그래? 그럼 털린 게 맞지.
동진이 형, 저 왔어요.
어딨어?
밑에 거만 털렸나?
저기 더 남쪽 집도
에이스
몇 개 필요해?
털린 것 같아?
소리 난다.
좀 주세요.
배율 남는 거 없죠, 배율. 배율 남는 거 없죠?
배율?
예, 없어요.
예.
구상 있으세요? 롤프사님 구상 충분히 있으세요?
구상 3개 있어요.
아, 오케이. 저기 다시야 우리 건가?
7탄 필요하신 분.
저희 285방향
예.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언덕에. 아, 우리 거야? 오케이.
7탄 필요하신 분?
아, 다음 뭐.
우리 뒤는 일단 없는 것 같죠? 7탄 있어.
7탄 저기, 고스포님.
저 있어요, 저 있어요.
너, 있어?
에, 데킥 있는데, 여기?
오케이.
예. 어떤 데?
어?
AR은 필요 없어.
AR 데킥.
일단 이 집에서 다음 원까지 기다리죠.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저는 저 밀타 파워 쪽에서 오는 애들 있나 볼게요.
네.
네. 저 건물도 수상하긴 한데.
저는 그럼 사우스 쪽 볼게요.
네. 산 위에서만 노출 안 보이게 잘 숨으세요. 산 위가 진짜 위험한 것 같아.
예.
배율 남는 거 없죠?
소음기 소리 나네.
네.
어.
예.
어쩔 수 없지. 산 위에서 총소리?
저기, 산 위에서 카고팔 있네?
네.
산 위에선 그럴 것 같아.
이 뒤는 없는 것 같거든요, 일단 애들이.
이거 330방향 같아요.
음.
북서. 북서 같아요, 북서. 아, 거기 애들 있었지? 우리 지나온 애들? 아까 지프 타고, UAZ 타고 간 애들도 거기 있었고.
예.
일단 동쪽에서는 접근한 사람이 없어요. 지금까지 남아있지는 않겠지?
네, 저 동쪽은 없는 것 같아요. 저 집 하나 수상하긴 한데.
네. 저 1층 집들 말하는 거죠.
네.
근데 문이, 아, 닫혀있네. 그게 더 이상하네. 보통 저런 집들은 훑고선 다른 입구로 나오잖아. 너무 안, 그죠.
줄어드니까 지금 안 나오면 없는 거예요.
그죠, 그죠. 이번에 보면 되겠네.
없는 것 같네요, 제.
네, 없어요.
음.
굳이 있을 이유가 없지.
움직여야겠다. 아, 우리 안에 있구나.
우리 2번까지.
아니야, 우리 아직.
이번에 딱 걸쳐요, 위치가.
아, 딱 좋네요.
훑고 갈 수 있어. 예. 그 진통제 하나, 에너지 드링크 하나예요, 저는. 311.
나도 411.
예, 저는 3, 2요.
저 1315요. 1315.
음. 오,
진통제, 아, 에너지드링크 좀 드릴게요.
네. 하나 정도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위에 싸운다.
바로 위에, 바로, 바로 위에. W 방향.
255, 255. 255.
어.
아, 여기 있어.
여기 드링크 두 개 떨궜어요.
내 것도 하나 주가 죽어. 어?
아,
바로 아래, 바로 아래. 바로 있어, 바로. 야, 어떡해.
아래요?
바로, 소리 안 낼게요, 일단.
아니, 아니, 바로. 지금 어딨냐면, 여기 있어, 여기. 파란색 쪽. 바로.
파란색,
파란색?
저 갈게요.
아.
제가 시작할게요.
애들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저격총이라서. 아, 그래요?
응, 나도 붙을게.
그 바위에서 싸우고 있거든?
음. 어, 맞네.
아, 야,
사망 것
소음기
가지마, 가지마.
같은데?
소리 나네.
어, 잠깐. 330 방향도 있어. 330 방향. 소리가 좀 먼가, 이건? 북쪽도 조심해. 나 북쪽 내일 다 보고 있거든.
안 보이는데? 애들 어딨어, 어딨어요, 형님?
아니야, 바위 뒤로 넘어갔어. 바위 뒤에 숨어 있을 거야.
아, 넘어갔구나.
어, 있잖아, 있잖아. 보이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네. 넘어갔죠.
어, 제니.
오,
오른쪽 두 명 올라가고 제가 이쪽 각 잡을게요, 그러면. 아, 저기 싸운다, 저기 싸운다.
오, 장난 아닌데?
잡을까?
나도 봤어.
싸운다, 싸운다.
잡을까?
네, 봤어요, 봤어요. 제가 한번 수건 제가 한번 쏠게요. 저격총이라서. 에미사예요, 저.
쏘는 건, 예, 시작은 항상 그게 나을 것 같아. 어?
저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이쪽에도 우리 싸운다. 우리가 옆이네, 다.
오른쪽 위 잡아야 될 텐데요. 그러면 제가 잡으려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음. 한 명 기절했네.
아예 사망을 하면 뛰어가자고.
근데 우리 오른쪽에도 있다는 게 문제.
사망 아니야? 사망이지.
아니야, 제가 싸우고 있어야지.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오, 바위에 두 명.
쏘자, 쏘자.
일단 한 명을 가지고 싸워 쏠게요.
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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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나이스. 붙을게.
진입해야 돼, 진입해야 돼요.
음. 잘 째주세요. 붙을게요.
예.
붙어주세요. 네, 저격 엄호할게요.
나, 저 남쪽으로 해서 붙을게요. 아! 겁나 잘하네.
가막도 쪽.
잡았어요.
네, 255 방향, 255 방향.
제가 살릴게요.
네.
오케이.
아, 다 잡은 거예요? 오, good.
파밍하세요.
아까
제가,
8배율 있다.
북쪽에서도 소리, 지금 또 나네. 북쪽에도 그렇게 멀지 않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드세요. 이렇게 드시고 올라와서 체력 회복하세요.
아, 네. 아, 이거 챙겨와서 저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됐어요?
네. 금방, 금방 가요. 시간 충분할 것 같아요.
AR parts 있나 혹시?
카고팔 여기도 있네.
있네.
네. 빨리 챙겨갑시다.
8배밖에 없나, 진짜?
그렇네.
오, 헬멧.
갑시다. 온다, 온다. 아, 다가 타고.
아, 가야겠다.
어씨. 아, 이런, 이런. 파밍하다가.
아, 여기 불안한데.
오, 아파.
위에 있으면 우리 망한다. 없길
어,
그러게요.
바래자.
진짜.
너무 아파.
이런 키트.
이거 안 되나? 됐다.
그,
<laughs>
오, 드시면
진통,
이런. <laughs> 북쪽 조심하셔야 돼요.
아, 대박.
북쪽에 소리 났거든요.
진통제랑 에너지 드링크랑 달라요?
진통제가 좀 더 많이 차요.
아하.
바로 위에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 당장
위에 왼쪽에. 와, 바로 건물도 있네.
이거 북동쪽으로 해갖고 훑으면서 가죠.
진짜.
북동쪽으로 해서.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끄트머리 이렇게 훑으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예.
위로 올라갔나?
음,
여기 다 평지다. 조심해.
예. 저기 팔각정 하나 있는데, 저기 없으려나?
들어갔겠다.
여기 위로 올라가야겠다.
정도.
음.
어디지? 끄트머리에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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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위? 나 붙을게.
어? SKS.
이절.
아, 우리 양각이야, 양각, 양각.
아, 안 가, 양각이다, 안 가.
하나 잡았어. 걔 막이었어, 막이었어. 죽었어. 즉사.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디야, 이거? 좀만 더 기어갈 수 있어? 좀만 더? 데터야?
어, 기어하고 있어, 기어하고 있어, 기어하고 있어.
좀만 더 기어. 응?
아, 저 바위 쪽.
어, 어,
345대.
영아, 너 죽어, 죽어.
응. 좀만 더 기어와.
어,
됐어?
어, 어.
기어왔어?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거기서, 거기서. 살릴게.
우리 뒤 잡았죠?
어, 뒤 잡았어.
내 뒤 잡았어요. 한 명이었어요.
앞에,
345, 330 방향. 330 방향.
어디야?
회복, 회복.
팔각정 쪽이야?
구상 있지, 구상 있지.
네, 팔각정 오른쪽, 아, 팔각정 밑에.
어, 아이고.
쪽.
정북쪽에 있었어요. 북에서 북서 사이.
아,
지금은 올라갔나? 아까 완전 처리, 아! 330 방향 나무, 330 방향 나무. 아이씨, 이거 위치 어떻게 찍어야 되지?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팔각정 있나 보네요.
어.
아, 위치.
팔각정 있나 보네.
그러네. 우리 남쪽으로 해서
팔각정 있을 것 같았어.
어, 있나 보다.
가야 되나? 아니면 북쪽 끝으로 해서 쟤네 훑어야 되나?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왼쪽 언덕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왼쪽 언덕?
어, 이동할게.
어? 죽은 것 같은데?
음.
걔 죽었나 보다.
아, 우리 그래 언덕에. 나 이 바위 뒤에 혹시 모르니까 확인할게. 바위 언덕.
기절했다.
어? 공격반대 너 데터야, 너 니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7명,
사격받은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아니야.
3명 남았어요.
아니야? 오케이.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데터야, 니 왼쪽에 나다. 왼쪽에 나다.
오케이, 어?
뭐야?
어우.
나이스.
어라?
뭐야?
저놈 다 죽였어요.
아,
히무라켄이 다 죽이고 데터한테 죽었어.
<laughs> 아, 웃겨.
<laughs> 야, 너 이거 킬스틸이야. <laughs> 나도 박았는데.
야.
아.
저도 봤는데, 아.
<laughs>